도망가는 시간 속에 속 타는 손님들 사이로 건들건들 딴 세상 사람이 보인다.
이제 마감 이 분 전.
여덟 시 땡 하면 꽝인데 살 수 있을까?
선생님 엄청 초조하신가 봐요, 지금.
이 분, 예, 이 분 남, 아니 저기 동료가 사러 가 들어갔는데 이 분 남았는데 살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<laughs> 아유, 엄청나게 팔리네. 제발 살아, 사. 살아, 올해 마지막인데, 올해. <laughs> 살 수 있어. 왔어, 앞에 왔어. 예. 이제 세 명 남았어, 세 명. 어, 세 명. 아, 조마조마해야지. 일 분, 일 분. 어, 일 분.
지금.
예, 지금 일 분 남았어요.
몇 시에요, 몇 시?
시계요?
네.
아, 일 분 남았어요, 일 분.
지금 시각 일곱 시 오십구 분.
예, 일 분 전. 산다, 사. 이제 넣었어. 어. 야, 기록이다, 기록. 샀어, 샀어, 샀어.
기다리는 사람 무려 네 명, 남은 시간은 일 분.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? 눈은 시계로, 손은 복권으로 드디어 받아들였다. 나이스.
턱걸이 했어, 턱걸이 했어. 아. 이야, 대단해, 대단해. 딱 일 분 남겨놓고 샀어요. 여기 기록에 기록. 촬영해줘. 일 분 샀어. 일 분 가야 당첨돼야 돼. 어.
벌써 분위기는 일 등 되셨네.
마지막 이제 잘리지, 가서. 야, 대단하다. 짬뽕이나 먹으러 가자. 수고하세요.
아니, 아니, 선생님 한번 보여주세요.
예.
지금 일 분 전.
예. 일 분 전, 일 분 전, 또, 얼마나.
와, 시, 이거 오십구 분 삼십이 초 나오네.
시간도 나오죠.
삼십이 초네, 이거.
예. 이십팔 초 전에 산 거야.
이십팔.
<laughs> 대박.
<laughs>
일 등 맞아야 돼. 어.
아니, 아슬아슬하게 사셨는데 어떠세요, 기분들이, 선생님?
예. 짜릿하지 뭐. <laughs>
선생님 어떠세요? 딱 사셨는데.
기분, 어, 우리 마지막 연말을 해피엔딩으로 딱 끝나야 되는데, 여기 와가지고 거의 일 년 샀는데 잘 안 맞았거든요.
예, 기분 좋습니다.
네.
어.
자, 수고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늘 기분은 좋게 들어가세요.
결과는 몰라도 기분은 좋다. 이게 사는 맛이지. 별거 있나? 없다 없다 없어.
판매 마감 일 분 전.
진짜 시간이 얼마 없. 과연 올해 행운의 여신은 손을 내밀어 줄 것인가? 제발, 제발, 제발.
저녁 여덟 시 온라인 복권 판매 종료. 온라인 복권은 추첨이 있는 토요일에는 저녁 여덟 시까지만 구입할 수 있다.
여기에 판매가 안 됩니다. 이렇게.
끝났습니다, 이제.